네, 우리 어, 굉장히 수요 예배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저번 주 수련회 때문인지 어, 되게 지지난주에 이제 여호수아가 왜 중요한지 잠깐 언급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가 중요한 이유는 다음 세대의 교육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도회 차원에서 여호수아가 굉장히 중요한 성경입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볼 이제 라합의 이야기를 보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 들어올 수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가 전도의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성경이 되는 것, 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이 이방인에게도 전, 전 똑같이 증거된다. 약속이 이방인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된다는 것이 어, 이 구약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 여호수아를 통해서 한번 같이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본문 이전에는 이 여호수아가 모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하는 입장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엄청난 지도자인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굉장히 굉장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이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그 땅은 하나님이 다 자연스럽게 주신다는 것을 이 본문 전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제 실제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가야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우리 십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관리들에게 명령을 하는데 양식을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 여기서 나오는 관리들은 군인들이 아니라 행정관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여기서 관리라고 나와서 이렇게 잘 캐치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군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을 보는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게 군인들이 아닌 행정병, 행정을 보는 사람들한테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 저 땅으로 건너갈 것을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군인들이 아니라 행정을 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저 땅이 전쟁으로 인해서 전쟁을 통해 정쟁을 통하, 통해서 저 땅을 가져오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하나님이 저 땅을 들어가서 밟음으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여호수아가 백성들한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양식을 준비하라라는 말에 주목해야 됩니다. 이때까지 광야에서는 양식을 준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공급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항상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양식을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이 백성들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지만, 이 주실 것이지만 이제는 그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 땅에 직접 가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에 대한 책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삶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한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가만히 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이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인간의 방법으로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냥 너, 손 놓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또 행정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갈 거기 때문에 너희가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이 관리들에게 이야기하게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계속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니 저 땅에 우리가 들어갈 것이다. 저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계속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선포하라고 이 여호수아가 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이유는 이 백성들의 악한 모습, 옛날에 광야에서 악했던 모습, 그런 불순종과 불신앙들을 끊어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이 요단을 건너는 것과 홍해를 건너는 것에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요단을 건널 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지금 요단을 건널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신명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신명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바네아까지 열 하루 길이었더라. 마흔째 해 열한 달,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이 신명기라는 것이 이 그 귀신 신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시 말한다 할 때 그 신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다시 말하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제 호렙산에서 이제 요단강까지 열 하루째, 십일 일이면 가는 건데 지금 삼 절에 마흔째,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일 만에 갈 곳을 사십 년 동안 지금 갔다는 것입니다. 이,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광야에서 하나님이 훈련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이 불순종과 이 불신앙을 하나님이 끊어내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아가라고 하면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거기 멈추라고 하면 거기 계속 멈춰 있는 것입니다. 그, 그 일을 사십 년 동안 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불순종과 불신앙을 끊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통해서 요단강을, 하나님이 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때 이 다음 세대인 이 세대 여호수아 세대에서 이 불신앙과 불순종을 요단강에 집어넣고 이 불순종과 불신앙을 끊어내 버리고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는 것입니다. 요단강은 지금 굉장히 어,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을 이렇게 찬송가를 통해서도 그렇고 요단강은 이제 죽음에 그 요단강 건넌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단을 통해서 이 불순종과 불신앙을 끊어내는 것. 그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음으로, 믿음의 훈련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런 불순종과 불신앙을 이 요단강에 다 놓고 믿음으로 이 요단강을 건넌다는 뜻이 바로 요단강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 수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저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땅을 선포하고 양식을 준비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저 약속의 땅을 주셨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선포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 나아가는 것, 나아가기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지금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병 고치는 일 그런 것뿐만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제 내 몸에 있는 그런 치유를 선포하는 것, 그런 것 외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 선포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 이 요단을 건너기 전에 여호수아가 해결해야 할 것이 하나 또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의 문제였습니다. 이 므낫세가 반쪽으로 쪼갈라졌기 때문에 므낫세 반 지파였던 것입니다. 이 세 지파의 이 세 지파는 이미 모세에게 땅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 그 땅을 동, 요단강 동쪽 지방을 이미 이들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단을 건너서 이 세 지파가 전쟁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함께 그 요단을 건너서 싸우겠다고 이제 모세와 약속을 했었습니다. 근데 약속을 했지만 이 여호수아라고 여호수아라는 이제 지도자가 새로 생기면서 이들이 굳이 내가 갈 필요 있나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이 좀 큰 문제인 것입니다. 이 왜냐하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이 므낫세 반 지파는 굉장히 전쟁에 능통한 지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는 전쟁을 제일 잘했습니다. 갓 지파라는 원래 갓의 뜻이 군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도 굉장히 이 전쟁에 능한 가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지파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도 이야기를 했고 이제 여호수아가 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너희들 없으면 이제 전쟁이 안 된다. 너희가 같이 싸워주고 이제 전쟁을 같이 와달라라고 이렇게 모세가, 아니 여호수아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보시면 십삼 절에 우리 본문 다시 오셔서 여호수아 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 주시리라 하였나니 이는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는 처, 처자와 가축, 가축은 모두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 이쪽 땅에 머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가서 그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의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이 세 조, 그 세 지파는 하나님이 조상에게 주신 그리고 어, 본인들에게 주실 그 약속의 땅을 어떻게 보면 거부한 것입니다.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사랑해서 이 민수기 삼십이 장을, 삼십이 장에 보시면 이 내가 우리가 굳이 저 땅에 안 들어가고 여기 이 땅 좋은 것 같은데 이 땅에서 그냥 계속 살겠습니다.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굉장히 어, 너희가 이제 그러면 이, 이 같이 전쟁을 해주면 모세가 이제 같이 전쟁을 해주면 너희가 너희에게 이 땅을 주겠다라고 굉장히 아름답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이 속으로 굉장히 보면 굉장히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이 땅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그런 약속의 땅인데 이, 이 세 지파가 우리는 전쟁도 잘하니까 이 땅에 계속 머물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선데이 크리스찬의 모습과 비슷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일에만 교회에 오는 기독교인들과 이 비슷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주일에만 기억하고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주일에만 기억하고 나머지 육 일은 세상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을까요? 항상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세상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들은 전쟁에 능하기 때문에 이 전쟁의 목적으로 요단강에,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싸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바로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은 에서처럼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 하나님이 주신 장자권을 팔아넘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 그 이들이 하지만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의 약속의 그 말씀을 이제 얘기하면서 모세와 했던 그 약속을 다시 언급하면서 이들이 다시 이들이 요단을 넘어서 전쟁을 함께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의 요 모세에게 순종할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신 것 같이 당신과 함께 하시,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같이 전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오. 이 여호수아여, 무조건 당신을 따를 테니까 전쟁 끝나고 우리는 다시 동쪽으로 넘어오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그 땅에서 함께 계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땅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이 세 지파의 모습이 있는지 우리가 잘 돌아보아야 됩니다. 나의 강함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진 않았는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진 않았는지 우리가 다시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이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요즘에 다음 세대들 굉장히, 다음 세대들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들, 그 아이들은 이제 다 더 하나님 믿기 힘든 시대에 온 것입니다. 똑똑한 아이들은 이제 본인들이 아는 것을 참으로 믿고 그리고 더 새로운 지식에는 관심이 없어지는, 없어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가치관 그리고 교회에서 배우는 가치관이 다릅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오 일 동안 배우고 그리고 학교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고 세상 것들을 이제 따라 세상 가치를 따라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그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교의, 교, 가치, 가치관을 하루에 한 시간도 안 배웁니다.
이런 이 아이들의 생각을 일주일에 한 시간 그것으로 이 아이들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들은 우리 다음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아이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 부모 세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가 항상 말씀에 젖을 수 있게, 그리고 세상의 가치를 버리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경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 수 있도록 교육해야 됩니다. 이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한 것처럼, 그리고 양식을 준비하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에 대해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에는 한눈 팔지 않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그 약속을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가 어떻게 버릴 수도 없고 우리가 거부할, 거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세 지파처럼, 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므낫세 지파처럼 우리가 동쪽에 이 좋은 땅, 이 땅을 그냥 우리가 차지할 테니까, 우리가 전쟁만 같이 해드릴 테니까 우리는 저 땅에 다시, 우리가 저 땅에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이런 가치관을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약속을 한 것처럼, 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가 약속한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백성들을 다 쫓아내고 우리가 우리끼리 살겠다라는 약속도 지켰을까요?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십삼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삼 장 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삼 장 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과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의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니라. 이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모세와 그렇게 약속해놓고 다 쫓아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시편 백육 편에서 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올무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세 지파가 거주하는 그 거기에 거주하는 그 민족들을 쫓아내지 않음으로써 이들에게 올무가 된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올무에 빠지지 않고 이 올무에 가-, 걸리지 않도록 내 삶을 통해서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다짐시키고 우리 다짐시키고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우리가 하나님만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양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을 대비해서 우리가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이 믿음을 책임에, 이 믿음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렇게 선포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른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교육함으로 다음 세대의 한국 교회의 미래를, 한국 교회의 미래인 다음 세대를 우리가 교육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